안녕하세요. 이번 청각장애인 상담의 필요성이라는 주제를 발표할 기독교 상담학과 강현숙입니다. 저희 조는 십팔 학번 이예담 강현숙, 십구 학번 강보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청각장애인 상황의 현황부터는 강보경 학우님이 발표하시겠습니다. 먼저 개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엔 청소년, 아동, 노인 등 발달 단계에 대한 상담 정보는 쉽게 대중매체에서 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애인 상담에 대해서는 접근성이 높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평소 장애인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부족하고 서비스 면에서도 비장애인 대 장애인의 경계가 너무 분명한 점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애인에 대한 복지가 있다는 것은 인지하고 있지만 장애인 상담이나 이들이 호소하고 있는 심리적 요인에 대한 정보와 인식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 장애인 택시를 보자면 장애인 택시는 장애인만이 이용할 수 있으며 비장애인은 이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장애인 취업을 돕는 복지 프로그램과 같은 경우도 비장애인과 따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이를 구별하지 않고 통합적인 시스템을 구축한다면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구분지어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이런 장애인 서비스의 전문성을 무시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구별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 이해할 수 있는 기회의 빈도가 적어지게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한 조사와 상황을 살펴보며 공감할 점, 필요성을 제시하고 장애인 서비스의 정보 및 현황을 이 발표를 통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중 우리는 청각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수어 통역 상담에 집중하여 조사했는데요. 청각장애인은 소리로 말을 배울 수 없어서 보이는 언어, 수어를 주로 사용합니다. 수어라는 단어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하자면 이천십육 년에 한국수화언어법이 제정되면서 수화라는 대신에 수어라는 단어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해 저희 발표에서는 수화 대신 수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필요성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수어는 현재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경계를 비집고 들어갈 수 있는 중요한 언어적 매개 중 하나입니다. 이를 통해 비장애인도 장애인들이 꾸리고 있는 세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조는 수어를 중점적으로 접근하였고 이를 사용하는 대상인 청각장애인들에 대해 더 자세히 조사하고자 했습니다. 이어 청각장애인 상담의 필요성을 최근 연 이 년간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규칙 등의 장기적 제한으로 인해 소위 코로나 블루라는 우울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많아졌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조사한 코로나십구 정신건강 실태조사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도에 우울 위험군 비율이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최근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는 이십이 점 팔 퍼센트로 삼 년 만에 약 여섯 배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비장애인이든 장애인이든 구별 없이 현대에는 심리정서 지원과 상담에 관심이 높아졌고 민간이나 공공기관에서 이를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아시다시피 내담자와 언어 의사소통이 필수 요인입니다. 하지만 언어 및 청각장애인은 언어가 주인 상담에 취약합니다. 다른 논문에서는 장애인들은 행동 제한의 자각이나 신체미의 손상, 인간관계의 긴장, 열등감, 내향성 등 자신의 능력이나 사회환경 부적응 때문에 심리 문제에 직면하기 쉽고 또 장애 발생 전의 선천적 기질이 심리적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심리적으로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나 그들의 마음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며 의사소통에 한계가 있기에 그들의 생각과 감정을 표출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고 또 표출하는 데 있어서도 서툰 부분이 있습니다. 논문을 한 번 더 살펴보자면 한 연구에서 청각장애인들에게 상담 경험 여부를 물어보자 전문적인 상담 경험이 없다의 비율은 구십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 이유를 조사한 결과 어디서 상담을 받아야 할지 모르겠다 라고 답한 비중이 오십칠 점 삼 퍼센트의 높은 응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청각장애인을 위한 상담 환경이 주어진다면 상담을 받고 싶다라고 응답한 비율은 구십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결과를 보면서 장애인을 위한 서비스는 많으나 실제로는 접근성이나 정보 부족으로 인해 상담 서비스에 대한 경험이 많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청각장애인의 정의를 설명하겠습니다. 청각장애인이란 청각 결함으로 말미암아 소리의 일부 또는 전부를 듣지 못하거나 지각하지 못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청각장애인은 시각장애, 정신지체, 지체 부자유와는 달리 외관상 신체적 차이점은 없지만 청각 손상으로 인하여 의사소통의 장애를 지니게 되며 심리사회적 성숙에 지장을 갖습니다. 소음의 크기를 나타내는 단위 데시벨을 사용하여 난청과 농을 나눠보자면 이 난청은 보청기를 착용하거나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귀 하나만으로 말을 들어 이해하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으나 어려운 것으로 보통 삼십오에서 육십구 데시벨 정도의 청각에 장애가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농은 보청기를 사용하거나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귀만으로 말을 들어 이해할 수 없는 칠십 데시벨 이상의 청각에 장애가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나라 장애인 유형 중 지체장애에 이어 두 번째로 그 수가 많은 집단이 청각장애인입니다. 청각장애인의 상담 필요성을 대두해보자면 근래 우리나라에서는 심리정신적 측면에서 조력활동, 즉 상담활동에 대한 요청이 급증하고 있으며 다양한 상담활동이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나라에서 청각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상담활동은 많지 않으며 여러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수화 통역사의 인력 부족과 청각장애인을 이해하고 상담을 전개하는 능력을 갖춘 상담자나 또 청각장애인을 위해 개발된 상담 프로그램 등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청각장애인 상담에서 상담자가 고려해야 할 점을 설명하겠습니다. 청각장애인을 위한 상담에서는 내담자와 상담자 간의 보완적, 대체적인 의사소통 수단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청각장애인의 일상적인 의사소통을 도와주기 위해서는 화면과 같이 보청기, 인공와우, 수어, 구화필담, 지문자 또는 컴퓨터를 포함하는 공학적 수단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수어와 구화필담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수단입니다. 상담 장면에서는 직접 수어를 사용해서 상담하는 방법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고려해야 하는 부분은 소통의 방법 말고 또 있습니다. 첫째, 상담자는 무엇보다 먼저 청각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선입견을 해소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청각장애인을 상담하고자 하는 상담자는 장애에 기초하여 장애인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를 하려는 태도, 어, 동정하고 안심시키는 태도, 과잉 보호하려는 태도, 지나치게 전문가적인 태도, 또 장애인에 대한 불안과 회피하려는 태도가 자신에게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로 청각장애인 문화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청각장애인은 그들 간의 유대가 매우 깊고 청각장애인 문화, 즉 농문화라는 용어가 생길 정도로 그들만의 독특한 사회문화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수어를 공통으로 사용함으로써 자신들만의 가치관과 공동체 의식을 형성합니다. 그러므로 청각장애인의 문화적 특성에 대한 이해는 청각장애인의 상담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청각장애인 상담의 현 상태 및 문제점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일월부터 전문가 상담 등의 비대면 심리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 청각 및 언어장애인은 언어의 의사소통에 제한이 있기에 원활하게 지원받기가 어려운 상태입니다. 또한 센터에서 직접 이용해야 하는데 센터 내 수어 통역사가 부재하여 상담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전문 수어 통역사 인력의 숫자가 현저히 부족하다고 합니다. 청각장애인 상담의 현 상태를 보면 충분히 상담으로 다룰 만한 심리 문제를 가지고 있지만 소통의 문제에 대한 걱정, 수어 통역사의 부족으로 쉽게 이들을 상담할 수는 없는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청각장애인의 현 상담 기법에는 주로 수어를 통한 상담 기법이 있지만 상담자가 수어를 사용할 수 없거나 수어 통역사의 도움이 적절하지 못한 경우에는 수어 상담이 아닌 고압 필담을 활용한 상담을 하거나 인터넷을 활용한 사이버 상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인터넷 채팅이나 이메일을 활용한 상담은 온라인을 통한 사이버 상담의 한 유형으로 상담의 시간적, 공간적 제약을 극복할 수 있고 내담자의 익명성이 보장되며 상담 내용에 집중하여 상담을 진행할 수 있고 상담의 시작과 종결과 관련하여 내담자가 좀 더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어를 사용한 상담기법 세부 사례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각장애인들에게 수어는 그들에게 있어 중요한 소통의 방법입니다. 수어 기법을 사용한 세부 사례를 살펴보자면 보건복지부는 지난 칠월부터 코로나십구로 심리 문제가 있는 청각 언어장애인에게 수어 통역을 활용한 심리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방법은 화상 채팅이나 직접 방문으로 수어 통역사와 정신건강 전문가와 함께하여 수어 통역 심리 상담을 지원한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서울 동작구 수어 통역센터에서는 청각장애인을 위해 수어 통역을 통한 직업교육, 수어 상담 서비스, 수어교육, 찾아간 수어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여 사회 참여 증진을 위해 다양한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수어 통역의 긍정적인 부분은 첫 번째로 수어 통역사의 긍정적 기여입니다. 수어 통역사의 존재는 상담자에게 내담자의 관계 형성과 장애인 내담자에 대한 불안을 경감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며 상담의 구조화를 도와주고 상담자와 내담자 간의 정확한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데 긍정적인 기능을 합니다. 두 번째는 상담의 구조화와 몰입의 용이함입니다. 수어 통역 상담은 초기 단계에서의 상담의 구조화에 도움이 되며 상담자, 내담자 간의 깊이 있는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상담의 몰입이 용이합니다. 세 번째는 공감과 지지, 격려의 전달, 관계 형성의 용이함입니다. 수어 통역 상담은 깊이 있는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상담자의 효과를 증대합니다. 네 번째는 수어 통역사의 긍정적 평가인데요. 수어 통역 상담에 대한 수어 통역사의 반응 역시 긍정적입니다. 상담자, 내담자 간의 의사소통 과정에서의 의사전달력, 상담 기술의 적용, 상담에 대한 몰입 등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각장애인을 위한 상담 방법으로 수어 통역 상담에 대한 평가는 초반의 기대보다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수어 통역을 통한 상담은 의사전달의 불충분, 수어의 불일치 문제 등과 관련하여 분명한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 한계점은 먼저 수어 통역사로 인한 불편함과 소외감입니다. 상담자들은 수어 통역사가 장애인 내담자와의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된다고 평가하면서도 상담의 초기 단계에서 수어 통역사의 존재에 대해 다소 불편한 느낌이 들었고 때로는 소외감을 느끼기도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수어 통역사 역할 합의 필요입니다. 상담자들은 상담자와 수어 통역사의 역할에 관한 합의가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수어 통역사가 의사전달의 매개 역할만 하는 소극적인 역할에 머무를 것인지 아니면 상담 과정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적극적인 역할을 할 것인지에 대한 사전 합의가 필요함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의사소통 과정에서의 답답함입니다. 수어 통역을 통한 의사소통 방식이 청각장애인을 위한 상담에서 여러 가지 면에서 장점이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의사소통이 충분하고 편안한 것은 아닙니다. 상담자들은 본인이 직접 수화를 하면서 의사소통을 하지 못한 점에서 다소 답답한 느낌을 받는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수어 통역사의 어려움입니다. 수어 통역 상담 과정에서 수어 통역사가 겪는 어려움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수어 통역사와 내담자가 사용하는 수어의 불일치 문제이고, 다른 하나는 청각장애인이 가진 특징 때문에 일부 상담 내용을 정확하게 통역하기가 어렵다는 점이었습니다. 수어 통역에 있어서 특히 어려운 요인 중에 하나는 수어의 불일치 문제입니다. 즉, 내담자가 사용하는 수어와 수어 통역사가 사용하는 수어가 일치하지가 않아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언어에도 방언과 은어가 있듯이 내담자가 표준 수어나 문법식 수어보다 이런 수어를 많이 사용할 때 수어 통역사와 내담자 모두 어려움을 겪습니다. 다음은 사례 발표에 대한 저희의 생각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례 발표에 대해 조사하며 들었던 저희의 소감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저희 조는 청각장애인들의 상담에 대한 조사를 하면서 필요성과 문제 제기를 던지고 이에 대해 깊게 고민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조사하면서 활용한 참고 문헌입니다. 지금까지 청각장애인 상담의 필요성에 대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